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감기가 살짝 걸렸고 목이 좀 안 좋아요. 상담도 너무 많이 해서 양해 바랍니다. 네, 오늘은 프리마 후축카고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보통의 후축카고를 소개시켜 드리면 7m 50짜리 적재함을 생각하시는데 이 차량은 6m 50짜리, 아니 30짜리 후축 카고입니다. 이 차량의 용도는 확실하게 정해져 있어요. 뭐 코일 운반이라든지 무게짐 실는 차주분들이 많이 썼던 차량이고, 이 차량 역시도 시멘트 회사에서 개별 화물 일을 하시다가 이제 다른 일이 생기셔서 차량을 교체하시면서 이 차량이 매각된 차량이고요. 내용은 아주 괜찮아요. 네, 한국 수리축에서 축작업을 했고요. 승인 톤수는 8.5톤, 거기다 연식은 20년형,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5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어요. 네, 거기다가 ZF 오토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320마력 차량입니다. 네, 엄청 깔끔하죠, 차량. 예, 사용을 많이 안 하셨어요. 그래갖고 상품화 작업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소모품 상태, 타이어 상태며 저기 앞 타이어, 축 타이어, 뒤 타이어 컨디션이 다 정말 너무 좋고요. 적재함 상태는 말할 것도 없어요. 뭐 휘거나 뭐 안 좋은 거 다 하나 없고, 대신 철판 작업은 안 해놨습니다. 이렇게 나무 바닥으로 되어 있지만 하부 보강이 정말 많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촘촘한 차량은 진짜 못 봤어요. 일단 하부 보강 되었던 차들보다도 사이에 갈빗대가 하나씩 더 들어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H빔으로 작업한 건 아니고요. 예, 그리고 에어탱크도 이렇게 양옆으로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총 4개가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은 타이어 컨디션이며 하부는 저희가 아무것도 세차도 아직 진행을 하지 않았어요. 세차도 진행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깨끗합니다. 네, 그냥 세차만 해놓으면은 프레임은 그냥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네, 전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은 뭐 더 이상 뭐 제가 어떻게 소개시켜 드릴 방법도 없어요. 맨 프리마 마지막에 나온 320마력에 ZF 8단 오토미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적재함 날개 상태며 외판 상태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타이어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휠 옵션은 안 넣으신 게 조금 아쉽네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차단기도 다 달려 있고 당연히 요소수 타입이니까. 네, 이 차량은 아마 딱 정해져 있습니다. 구매하실 분들이. 네, 일반 개별 화물 하시는 분들한테는 차량이 안 맞고요. 시멘트나 아니면 코일, 아니면 무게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은 장비 운반을 하셔야 되는데 장비가 너무 엄청 무겁다든지 이런 분들한테 최적화된 차량이에요. 네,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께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음트럭 연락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동일 매물들은 이렇게 사이트, 저희 이음트럭 여기 사이트로 보시면은 검색하시면, 네이버로 검색하시면은 더 많은 매물들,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 검색하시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